비디오 스위처에서 출력의 개수가 많다는 것은 자유로운 출력 방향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출력 개수가 많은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얼마나 다양한 방식으로 출력을 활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HSW10은 2개의 SDI 출력과 1개의 HDMI 출력, 그리고 1개의 USB 출력을 하드웨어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눈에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2개의 출력을 추가로 제공하고 있죠. 바로 IP 출력입니다. HSW10은 2개의 IP 출력을 사용해서 SRT와 NDI, RTMP의 3가지 방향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전체 출력 방향을 살펴보면 2개의 SDI, 1개의 HDMI, 1개의 USB와 2개의 IP를 합쳐서 총 6가지 방향으로 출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필요에 따라서 이 6개의 출력을 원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SDI 출력을 살펴보죠. 메뉴의 아웃풋 항목에 들어가 보면 SDI 1번과 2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SDI 아웃풋 1에 들어가면 Assign 항목에서 PGM, Preview, Clean, AUX1, AUX2, Multiview, Key Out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PGM은 프로그램 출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각종 키와 자막, effect가 모두 적용된 최종 화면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Preview는 말 그대로 PGM으로 나가기 전 대기하는 화면을 의미합니다. 비디오 스위처에서 auto나 cut, T바를 움직이면 preview와 PGM이 서로 바뀌면서 화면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CLN은 Clean PGM을 의미합니다. Clean PGM은 PGM으로 출력되는 비디오 소스가 동일하게 출력되지만 자막이나 PIP, effect가 제외된 것입니다. Clean PGM은 라이브로 출력되는 영상을 후반 작업을 통해 CG 그래픽을 수정해서 나가야 하는 경우 사용되며 보통 PGM과 Clean PGM을 동시에 녹화한 후 후반 작업용 소스로 사용하게 됩니다. AUX 1번과 2번은 스위처 상단에 있는 AUX 출력을 내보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AUX 출력은 보통 강사를 위한 모니터링 화면으로 많이 사용되며 유튜브 출력과 라이브 현장 출력을 다르게 구성하는 경우에도 활용됩니다. Multiviewer는 말 그대로 multiviewer가 출력되는 것입니다. HSW10은 SDI나 HDMI, IP 출력, USB 출력 모두에게 multiviewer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스위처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IP를 통해서 양방향으로 SRT 신호를 주고받는 경우 두 개의 IP 출력을 모두 SRT로 지정하고 IP 1번은 PGM을, IP 2번은 multi-viewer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방향 연결을 하게 되면 작업자와 원격지 간에 4개의 IP 라이브 연결이 이루어지고 1개의 PGM과 1개의 multi-viewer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서로 상대방의 multi-viewer 화면을 확인하면서 PGM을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원격 프로덕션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Key out을 선택하면 PGM에 나타나는 키 1과 키 2에 대한 전체 키 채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Key out은 현재 사용하는 메인 스위처의 키 부분만을 별도 채널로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multi switcher 구성에서 동일한 키를 다른 배경으로 출력하는 경우 활용됩니다. 자, 이제 모든 기능을 다 알았으니 실제로 출력을 구성해 봅시다. 보통 많이 사용하는 출력 연결 방식을 살펴보면 1번 SDI 출력은 프로젝터나 전광판으로 보내게 되고요. 2번 SDI 출력은 스테이지에 있는 출연자들이 볼 수 있도록 PPT 화면이나 모니터링 화면을 보여주는 경우 사용됩니다. HDMI 출력은 multi-viewer로 구성해서 TV에 띄워놓고 스위처 작업자가 보는 경우가 많고요. IP 출력 중 하나는 RTMP를 사용해서 인터넷, 유튜브 생방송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IP는 NDI로 만들어서 PC에서 직접 모니터링을 할 거고요. 마지막 USB 출력은 PC로 연결해서 스트리밍 예비용으로 준비를 해두겠습니다. 이제 설정을 해봅시다. 먼저 출력을 위해 메뉴의 아웃풋 항목에 SDI 1번으로 들어갑니다. 1번의 Assign은 PGM으로 선택을 하고요. SDI 2번은 AUX1을 선택합니다. 출력 3번의 HDMI 출력은 multi-view로 지정을 해두고요. IP 출력 1번은 RTMP를 선택한 후 Assign, 즉 소스는 PGM을 선택하고요. 서버 URL과 stream key는 유튜브의 설정을 활용해서 입력을 해 놓습니다. Target bitrate는 4메가부터 24메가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IP 출력은 스트리밍 모드를 NDI로 설정을 해 놓습니다. Assign, 즉 소스는 PGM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AUX나 multi-view처럼 사용자가 원하는 소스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Machine name과 source name은 NDI 네트워크 상에서 장치의 ID가 됩니다. NDI 프로토콜은 TCP로 고정해 두는 것이 좋고요. Multicast를 잘못 사용하는 경우 전체 네트워크가 먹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계획된 multicast 활용이 아니라면 disable로 잠궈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룹과 discovery 서버 역시 NDI를 위한 전용 네트워크를 설정한 것이 아니라면 기본값인 disable로 고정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USB 출력을 설정해 봅시다. USB 역시 assign, 즉 소스 선택을 할 수 있고요. OSD 메뉴를 출력할지 안 할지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모드에서 normal은 해상도 1920, 1080을 의미하고요. 720p는 1280에 720 해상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고화질을 위해서 normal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웬만한 규모의 라이브 이벤트 중계를 커버할 수 있는 출력 설정이 완성되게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라이브 원격 양방향 제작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양방향으로 SRT를 두 채널씩 보내고 받는 것을 가정으로 출력 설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SDI 출력과 HDMI 출력은 모두 이전과 동일하게 SDI 1번은 전광판으로, SDI 2번은 스테이지 모니터로 보냅니다. HDMI는 multi-view로 세팅을 하고요. 그리고 IP 1번과 2번을 모두 SRT로 설정할 것입니다. 1번 IP 출력에서 스트리밍 모드를 SRT로 변경을 하고요. Assign은 PGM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모드가 있는데 listener와 caller를 골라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SRT 기본 기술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지금 설명할 것은 아니고요. SRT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 중 방장기강 SRT란 무엇인가 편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간단히 결론부터 말하자면 고정 IP를 가진 쪽이 listener가 되고 유동 IP를 가진 쪽을 caller로 지정해 두는 편이 편리한 경우가 많다 정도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역시 자세한 것은 공부를 좀 해두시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게 SRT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포트 번호가 있는데 포트 번호는 임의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포트 번호는 보내는 쪽과 받는 쪽의 한 쌍이 똑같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1번 출력의 SRT가 포트 번호 3030이라면 이것을 받는 쪽에서 SRT IP 입력을 설정할 때도 똑같이 포트 번호 3030을 적어주어야 합니다. 2번의 SRT 출력은 3030이 아닌 다른 값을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2번에는 포트 번호 3031이나 3032 이런 식으로 1번과는 다른 포트 번호를 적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받는 쪽에서도 IP 입력 2번에 SRT 포트 번호를 3031이나 3032로 적어주어야 서로 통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TTL은 Time to Live, 그러니까 네트워크에서 얼마나 살아있을지 데이터의 수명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보통은 64를 적어주는데 TTL이 길면 나와 상대방 간의 네트워크가 복잡해도 살아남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대신 delay는 더 길어지겠죠. Latency는 기본적인 버퍼 값을 의미합니다. 초기 값은 20ms로 설정되어 있으며 최대 9999ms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건 역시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으면 latency를 올려주고 네트워크가 좋으면 이것을 적게 잡아주면 됩니다. Encryption은 암호화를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 SRT 암호는 AES128과 AES256을 선택할 수 있으며 decoding하는 쪽에서 동일한 암호를 입력하지 않는 한 비디오를 수신할 수 없게 됩니다. 물론 암호화 과정을 거치면 delay는 더 늘어나게 됩니다.
SRT 출력에서는 코덱을 H264와 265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SRT의 target bitrate 역시 4메가에서부터 24메가까지 네트워크 상황과 원하는 화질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2번 IP 출력은 모든 것은 1번과 동일하게 설정하고 Assign 항목만 multiviewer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내가 제작하는 프로그램의 PGM 출력과 multiview 출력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면서 동시에 상대편 원격지의 PGM과 multiviewer 역시 우리가 받아볼 수 있는 2원 생중계 제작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HSW10은 다양한 출력 포트와 출력 방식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모든 환경을 대처할 수 있으며 SDI와 HDMI, IP, USB 출력을 다양하게 조정하여 합리적이고 편리한 제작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